그래요. 혹시 혼자 계시는 분 보신다면 꼭 식사도 같이 해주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어, 가요의 키우기라고 누르시면 유튜브 나오니까요. 꼭 많은 분들 또 구독해 주시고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우리 학교 학생이니까 또 멋진 활동을 할 수 있게 박수로 또 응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박수 부탁드릴까요?
감사합니다.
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얘기 있어요?
어, 근데 저는 지금 잠깐 시간 때우러 온 걸로 알고 있거든요?
네.
추첨한다고? 아니에요?
아, 추첨은 없어요.
아, 없어요?
예, 예.
사라졌어요?
예, 아, 선물이 있긴 한데, 선물 주고 싶은 사람 있어요?
그, 아니, 선물, 맞아요. 저 그거 드린다고 알고 올라왔거든요.
어, 선물 여기 있어요.
시간 때워달라고.
근데 이 많은 사람 선물 주기 좀 애매할 수 있는데, 한 명, 한 명 줘볼래요?
네.
찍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자, 한 번 더. 하나, 둘, 셋. 네, 좋습니다. 박수 부탁드립니다. 감사해요. 독학 화이팅.
저 휴대폰으로 하나만 찍으면 안 돼요?
휴대폰 찍으세요. 주세요. 제가 찍어드릴게요. 주세요, 주세요. 찍어, 찍어드릴게요. 핸드폰으로? 좋아. 저것도 보내줄게요. 어, 여기도 찍을게요. 자, 갈게요. 찍어볼게요. 하나, 둘, 셋. 한 번 더. 하나, 둘, 셋. 네, 됐어요. 이쪽도 찍고 싶어요? 자, 갑시다. 찍을게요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됐어요. 와. 고생했어요. 네. 박수 부탁드립니다. 자, 이렇게.